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은 예수님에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로마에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은지 옳지 않은지에 대한 세금 논쟁과 극단적인 형사 취수제를 예로 들어 부활을 부정하고자 부활 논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록하고 적용해서 율법을 만들고 사람들을 가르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은 잃어버리고 그 자체가 자신들의 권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만 알고 있다고 믿으며 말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식을 지적하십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면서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의 포도를 그들을 위해 남겨두라고 하셨고, 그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고 그들의 옷을 전당 잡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오히려 서기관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면서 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길게 기도하며 경건한 모습을 과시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서기관들의 위선적인 기도는 받지 않으셨지만 과부의 진심이 담긴 헌금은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신앙은 겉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삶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눈을 들어 헌금하는 과부의 모습을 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바치는 신실한 마음과 헌신된 삶을 보시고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경건의 모습뿐만 아니라 마음의 중심까지 하나님께 온전히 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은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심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드러내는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 사랑을 드러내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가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